채경 이쁘다. 안 나온다.
오, 크다, 크다. 에이. 아, 안 나와? 그러면은, 자, 둘, 셋. Falling in April. 안녕하세요, 에이프릴입니다. 저거 뭐야, 저분. 귀신이다. 오케이. 자, 우리 한번 신나게 팬사인 한번 시작해봅시다, 여러분.
여러분, 저희 오늘 약간 조금 새롭게 시작해볼까요?
나온다.
<laughs> 네, 나은이 따라해주세요, 여러분.
저 왜요, 저?
아무도 하지 않습니다.
죄송합니다. 미안해요. 내가 대신 사과할게요.
자, 여러분 사랑합니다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.
<laughs>
둘, 셋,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I love you so much.
죄송해요.
무리수였네요. <laughs> 고마워요, 여러분.
나은이는 2개 먹음.
<laughs>
아이스티랑 딸기 스무디. 근데 양예나가 제 거 다 뺏어 먹었어요.
여러분, 오늘 음중 봤어요?
미안, 못 봤어.
어땠어요?
아까 그 뭐야 커피차 그 내려갔을 때 제가 약속했거든요.
<laughs>
파인애플이 응원 열심히 해달라고. 우리는 더 귀엽게 할 테니까 라고.
오.
어때요? 저희 더 귀엽게 했죠? 진짜로?
<laughs>
귀여웠어요.
깨부린다, 깨부린다.
했어요. 네. 여러분도 아까 커피차에서 마셨어요? 뭐? 뭐 마셨어요?
네.
딸기 라떼?
토피넛 라떼.
근데 아까 거기 그 사장님께서 딸기 라떼가 제일 맛있다고 했어. 아까.
진짜 딸기 라떼 먹을 걸 그랬다.
그래서 제가 딸기 라떼를 다 마셨죠.
딸기 라떼를 못 먹었네, 내가.
딸기 라떼 맛있어.
에휴. 펜이 없어서. <laughs>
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? 오, 기억하네. 대박.
누굴 바보로 하네.
나도 기억해요. 우리 앨범 들고 여기서 포토타임 했잖아.
아, 진짜요?
아, 진짜요? 우리도 붙어 있었어요.
대박. 운명.
아니요, 나 머리 이만큼 봤었었는데 꿈사타한테 반절을 잘랐어. 싹둑 댕강. 이뻐? 알아. 알고 있어.
진솔이가 들고 다니는 거울 뭔지 알아요, 여러분?
안녕하세요. 누가 봐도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1학년 3반 이진솔입니다.
갖고 다니는 거의 뭐 소파, 거의 뭐 <laughs> 광고하고 다녀요.
이거 심지어 입학 전에 받은 거예요. 난 이미 거기에 들어갈 걸 알고 이걸 사용한 거지. 입학 전에 썼어요, 이거.
자신감, 와, 자신감.
딱 나는 실용음악과 학생이다.
귀여워.
안 맞는 거 같아.
더워? 더워?
조명이 노래가지고 우리 얼굴 좀 노래 보이죠? 아, 그래요?
뭐야, 저 아니요.
너무 좋아요?
아니요.
고마워요. 아니요, 나 너무 잘 보이는데? 팬분들은 나의 생머리가 좋은가, 파마머리가 좋은가? 웨이브가 좋은가? 둘 다 좋은가? 내가 좋은 건가?
할 말이 없다.
너 일어나 볼라.
거울이 이렇게 있으니까 거울쟁이 될 것 같아. 거울, 나 귀여워, 귀여워. 찡돌이 귀여워.
뭐야, 채경이 못 찍었네.
나도 빨리 놀고 있어야겠다. 뭐 할까요, 여러분? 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! 나, 뭐야? 그 다음, 내려요, 진 사람. 가위바위보. 진 사람 내려요. 주먹, 거기. 가위바위보. 진 사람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나 되게 못한다. <laughs> 근데 이거 하면 뭐 상을 줘야 되는데 상 줄 게 없네. <laughs>